안녕하세요, 쥐늑대입니다. 이 영상은 외국 유튜버분들의 아이디어를 가져와서 조금 바꾸거나 상황극을 추가해 만든 영상입니다. 그 점을 참고하시고 시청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안녕, 내 이름은 쥐늑대야. 유튜브 크리에이터지. 아, 하지만 유튜브 크리에이터라고 해서 모두 돈을 잘 버는 건 아니야. 내 전재산 삼천 원. 이걸로 오늘 아침, 점심, 저녁 먹을 걸 사야 되는데, 아, 삼천 원 가지고 살 수 있을란지 모르겠네. 아, 저 안녕하세요. 어이, 어서오세요. 아, 보자. 어, 삼천 원짜리 먹을 게 없나? 어, 여기 고기가 있잖아. 어, 고기 한 아침, 점심, 저녁이니까 세 개만 사야겠다. 한 개, 두 개, 세 개. 아, 근데 요즘 고기도 비싸가지고 삼천 원으로 살 수 있을란지 모르겠네. 아, 그래도 밥은 먹어야 되니까. 저기 이거 고기 얼마, 세 개에 얼마예요? 에이, 삼천 원이에요. 아, 삼천 원? 아, 나 이거 전재산인데 어떡하지? 아, 모르겠다. 여기 삼천 원 여기요. 아, 아이, 감사합니다. 아이, 뭘요. 아이, 그럼 안녕히 계세요. 에, 또 오세요. 아, 고기값이 많이 올랐네. 아, 근데 저 돈도 더, 더, 저 돈도 다 써버렸는데 이제 어쩌지? 아, 진짜 유튜브 크리에이터란 직업이 이렇게 힘든 거였다니. 이럴 줄 알았으면 시작도 안 하는 건데. 아, 나도 잘 모르겠다 이제 내 인생. 아, 야, 쥐늑대! 어? 아, 오랜만이다 친구야. 아, 진짜 오랜만이네.
야, 진짜 오랜만이다.
어, 어, 그러게.
<laughs> 근데 너 요즘 뭐하고 사냐?
어, 아, 나 요즘 뭐, 아, 예전처럼 방송이나 하면서 살지.
그래? 아, 돈은 얼마나 벌고?
어, 그냥 뭐 조금 벌어. 한 월 십만 원? 어.
음, 늑대야, 돈이 다가 아니지만 슬슬 일할 때 아닐까? 너 학생부터, 학생 때부터 방송한다 그랬잖아.
아, 그렇긴 한데 그래도 일단 계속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싶어.
에이구, 나는 바빠서 가볼 테니까 얼른 직장 찾아봐. 어, 부모님한테도 효도해드려야지.
어, 알겠어. 그럼 나도 가볼게. 아, 쟤는 돈을 많이 벌어서 좋겠다. 나는 한 달에 겨우 십만 원 벌고 어떡하지? 아, 이대로 가다간 나 진짜 망하, 진짜 막 밖에서 거지꼴 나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 아, 집에도 있는 게 없어요, 있는 게. 이게 뭐야? 책장에다가 뭐 큰, 그냥 창고 하나 있고 아무것도 없어 집에. 어.
아, 미래에 나한테 가서 내가 어떻게 돈을 버나, 어, 내가 어떻게 되나 한번 알아보고 싶다. 잠깐만, 미래에 나? 그럼 타임머신을 만들어서 가면 되잖아? 좋았어. 그러면 이제부터 타임머신을 만들어 보자고! Let's go! 안녕하세요, 쥐늑대입니다. 오늘 해볼 거는 마인크래프트 피씨 버전, pe 버전 다 되는 타임머신 만들기인데요. 자, 일단은 처음에 필요한 준비물부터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처음에 필요한 준비물들은 흑요석, 그리고 이거는 이제 시계, 시계인데요. 시계를 준비해 주시고, 자, 시계, 아이템 액자, 자작나무 문, 발광석, 모루, 버튼, 라이터, 발사기 이렇게 준비해 주세요. 자, 그리고 일단 뭐 집이 없으신 분들은 집을 만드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좀 약간 비밀 공간처럼 만들면 좋을 것 같아서. 자, 그리고 일단 시작할게요. 자, 일단 뒤에다가 문을, 이렇게 문을 만들 공간을 두 공간 뚫어주시고, 자, 그 바로 뒤에다가 이렇게 흑요석으로 자기가 만들 이렇게 지옥문을 만들어주세요. 지옥문. 자, 지옥문 이런 식으로 지옥문을 만들어주시고, 흑요석 바로 앞에다가 이렇게 발사기를 설치해주세요. 발사기. 그리고 발사기 위에다가는 이렇게 버튼을 놔주시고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버튼을, 아, 그 발사기 안에다가 라이터를 넣어주세요. 라이터. 라이터를 넣어주시고, 라이터 넣어주시고, 나머지 부분은, 이게 뒤에 부분은 이렇게 다 전부 다 가려주세요. 뒤에 부분은 전부 다 가려주시고, 자, 이런 식으로 가려주세요. 좀 어둡다 생각하시면 이렇게 발광석으로 이렇게 한 곳을 해주시면 됩니다. 한 곳을 이렇게 해주시면 굉장히 밝아지죠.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여기 그 위에, 위, 이 버튼 위에다가 아이템 액자를 설치하신 다음에, 자, 그리고 모루를 꺼내세요. 모루를, 시계를 이렇게 있잖아요. 시계를 자기 자신의 연도나, 자, 뭐 지금이 이천십칠 년이잖아요. 이천십칠 년을 써주셔도 되고 타임머신이라고 써주셔도 됩니다. 뭐 이천십칠 년이라 써줄게요. 저는 이천십칠 년, 이천십칠 년이라 써줄게요. 저는. 그리고 이 시계를 딱 이렇게 딱 넣어, 이렇게 박아주시면은, 자, 이렇게 해서 마지막으로 이렇게 문을 다시면은 타임머신이 완성됩니다. 음, 뭔가 조금 조잡한 타임머신이지만, 어, 그래도 굉장히 약간 속임수 있는 타임머, 타임머신. 어, 그리고 좀 이게 글자가 안 보일 때가 있는데, 만약 좀 마음에 안 들다 싶으시면은 이걸 한 칸 블럭을 위로 올려주세요. 그러면 이천십칠 년 이게 또렷하게 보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진짜 간단하죠. 타임머신. 뭐 약간 좀 타임머신 같진 않지만 뭔가 타임머신 분위기를 낼 수 있어요. 그리고 자, 이거를 이 만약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타임머신이 작동하는데, 뭐 솔직히 말해서 타임머신처럼 시간이 이동되는 게 아니라 지옥으로 가게 되는데, 지옥을 자기가 원하는 대로, 제, 제가 방금 이렇게 만든 거 있잖아요. 자, 이렇게 만든 것처럼 만들어 주신 다음에 이천십칠 년을 바꿔주세요. 한 이천사십 년이나 뭐 이천오십 년 그렇게.
그리고 뭐 자기가 약간 집이랑 똑같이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뭐 집이랑 뭐 좀 뭐 아이템 위치가 다르다거나 블럭이 다르다거나 그렇게 해서 만들어주시면 아주 간단합니다. 네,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마인크래프트 피씨 pe 버전 타임머신 만들기 정말 간단하죠? 어, 뭐 일단 댓글에 뭐 이거 타임머신 안 같다고 그러실 수도 있는데, 어, <laughs> 제 아이디어로서는, 아니, 제가 직접 제작한 건 아니지만 굉장히 타임머신 같아요. 네, 비슷하게 보입니다. 네, 이렇게 해가지고 타임머신 만들기를 끝내도록 할게요. 네, 그러면은 다시 상황극으로 넘어가자. 아, 좋아. 드디어 타임머신을 만들었어. 그러면 미래의 나한테 내가 얼마나 성공했는지, 아, 빨리 알려달라 그래야겠다. 자, 그러면은 나는 이천십칠 년을 이천사십 년으로 설정해야 되겠다. 이천사십 년. 자, 이렇게 돌려서. 자, 좋아서 이천사십 년. 자, 가보자! Let's go! 자, 게임 모드 사고, Let's go! 아, 아, 아. 어, 어, 뭐야. 뭐야, 지금이 어디지? 어, 지금 이천사십 년이구나. 아, 보자. 어, 뭐야. 여기가 우리 집이야? 에? 여기 우리 집 아닌데? 뭐지? 분명 우리 집 맞는데, 여기? 타임머신상. 어, 뭐야, 내 모습 왜 이래? 에? 내 모습 왜 이러지? 어, 뭔가 거지꼴이 됐는데? 아유, 아니겠지? 어, 뭐지, 여기는? 어, 어, 뭐야? 나잖아? 헉, 뭐야? 설마 미래의 나? 어서 오시게. 젊을 때의 나. 어, 아유, 어, 아니, 안녕하세요. 어, 제가 찾아올 걸 어떻게 알고 있으시고 계셨어요? 왜긴, 나도 과거에 미래의 나를 찾아갔었지. 아, 그렇구나. 어, 과거에 나도 미래의 나를 찾아갔었구나. 어, 그, 저기, 궁금한 게 있어요. 너의 미래 말인가? 아, 아, 네, 맞아요. 그, 요즘 돈도 못 벌고, 친구들은 계속 잘 되고, 저만 이렇게 해서 거지 되는 거 아닌가. 그래서 옷이 이렇게 변했나? 아니겠지? 어, 그, 그래, 나도 한때는 그랬지. 하지만 지금은 돈도 잘 벌고 이렇게 으리으리한 집에서 잘 산다네. 아, 진짜 으리으리하다, 집이. 어, 뭐 이거, 이런 것들도 있고. 아우, 대단하다, 나. 미래 나. 너도 계속 열심히 하다 보면 나처럼 성공할 거야. 진짜 끈기가 중요해, 끈기가. 사람 하는 일이. 어. 자, 그럼 이제 빨리 돌아가. 시간의 균열이 무너져버려. 아, 아, 네. 아이, 감사합니다, 미래다. 어, 열심히 하고. 진짜로, 어, 네가 망하면 나도 망해. 어, 알겠어요. 열심히 할게요. 아, 그럼 안녕히 계세요. 아, 좋았어. 빨리 다시 돌아가겠다. 자, 이천, 이천십칠 년으로 설정하고, 자, 자, 다시 가야겠다. 핫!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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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이천십칠 년으로 돌아왔다. 자, 좋아. 그러면, 아, 팬들이 날 기다리고 있으니까 열심히 한번 오늘도 컨텐츠를 만들러 피씨방으로 가야겠다. 자, 오늘도 열심히 영상을 만들어야겠어.